너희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. 내가 이것으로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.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가 없었으며 그가 화평과 정직 중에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. 대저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이 있어야 했고 사람들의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되면 너희를 정도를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그치게 하는도다. 나 만군의 여호와 이르노니 너희가 너희와 언약을 파하였느니라. 너희가 내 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는 사람에게 편벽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. 창조의 근본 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오늘 밤에도 무학산 봉수대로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밤에도 신천지 만백성들 지켜 보존하여 주시옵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약속의 목자에게 육적으로 강건하심 다하여 주셨고 그 걸음 걸음 내딜 때마다 피곤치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곤비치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올 한해 표와 같이 바벨론 심판 승리해를 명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내 백성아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그 말씀 응하게 하여 주셨고 신천지 만백성들 8월 가기 전에 1인 1명 전도하여서 11반 연합수리 속에 아버지 하나님 손에 손잡고 가서 아버지 하나님께 충과 효를 다하는 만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람이 마음으로 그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말씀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 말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총회 본부 성전 건축을 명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 또한 그 성전에 돌 하나 놓는 심정으로 지금 기도드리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셨고 그 길 열어 주시옵소서. 계시록 19장에서 영육혼인잔치와 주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이가 통치한다는 그 말씀 이루어지게 하여 주셨고 계시록 20장에서 첫째 벌 잡고 용을 잡고 마귀를 잡아서 계시록 21장에서 새하늘 새 땅에서 영생으로 되갚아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서 온 지구촌에 퍼져 있는 아리안 민족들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의 방언이 다른 열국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한 사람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. 곧 자꾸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심을 들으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노라 하시니라. 해례조선 부모국 편답세나 조선내 송구영신 호시절 만물고대 신천운이라. 아버지 하나님 이란 때 디아스포라라. 아버지 하나님 계시록 15장 4절에서 신천지 야수교 정거장막 성전에서 경배 드릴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지금 이 순간에도 저 북한산과 관악산과 대순진리와 통일교와 저 바다 건너 한라에서 기도드리고 있는 우리 형제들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도 동일한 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초심 잃지 않게 하여 주셨고 일어설 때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셨고 천박했던 그 마음 변치 않게 하여 주셨고 홍익인간의 이념을 만천하에 알리게 하여 주셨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게 하여 주셨고 신천지 만백성들 오늘도 밥 굶지 않게 하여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저 또한 이 사명 받아 싸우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말씀을 금을 가지고 오늘도 역사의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 복된 하루 만들어 주실 걸 믿사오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위대한 하나님 나라 만세!